물론입니다. 아래는 송가인, 행사장에서 반 친구들을 만났을 때 충격적인 행동이라는 내용을 중심으로 분석한 한국어 기사입니다. 송가인의 진심이 드러난 순간, 행사장에서 반 친구들을 만났을 때의 충격적인 행동. 최근 한 지역 행사장에서 벌어진 가수 송가인의 특별한 행동이 대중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공연 중 과거 학창시절 반 친구들을 우연히 마주친 그녀가 보인 행동은 단순한 인사나 추억 회상이 아니었다. 예상치 못한 장소, 예상치 못한 만남 속에서 송가인은 무대 위 연예인이 아닌 사람 송가인으로 돌아갔고, 그녀의 이례적인 반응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1. 무대 위 스타가 아닌 친구로 돌아간 순간. 보도에 따르면 송가인은 행사 도중 객석에서 자신을 응원하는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시절 반 친구들을 발견했다. 그 즉시 그녀는 공연 도중 마이크를 내려놓고 무대 아래로 내려가 직접 친구들을 포옹하며 반갑게 인사했다. 계획되지 않은 돌발 행동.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송가인의 진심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많은 스타들이 무대 위 연예인 모드를 유지하는 것과 달리 송가인은 그 틀을 깨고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선택했다. 2. 진심이 있는 스타. 그래서 더 큰 감동. 송가인의 이 행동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누군가는 이를 충격적일 정도로 인간적인 장면이라고 평했다. 방송이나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이미지가 아닌 그녀의 진짜 인성과 인간관계가 드러났기 때문이다. 오랜 시간이 흘러도 친구를 잊지 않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과거의 나를 기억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3. 송가인의 팬덤이 따뜻한 이유. 송가인은 단순한 인기 가수 그 이상이다. 그녀의 팬덤은 열정적이면서도 따뜻함으로 유명하다. 이는 곧 송가인의 인격과 태도가 고스란히 팬 문화에도 반영되기 때문이다. 이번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보인 충격적인 행동은 그녀가 얼마나 관계 중심적이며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사례다.
결론. 평범한 순간에서 비범함이 드러나다. 스타는 무대에서만 빛나는 존재가 아니다. 진짜 스타는 무대 밖에서의 태도로 기억된다. 송가인이 행사장에서 반 친구들을 만났을 때 보여준 행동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인상적인 장면이었다. 과거를 잊지 않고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진심으로 관계를 맺는 그녀의 모습은 우리가 왜 송가인을 국민 가수라 부르는지 잘 보여준다. 추가적인 영상, 인터뷰 또는 행사 정보가 있다면 더욱 정밀한 분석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자료를 공유해 주세요.